안녕하세요. 결혼을 2달 앞둔 예비 신부입니다. 저희는 처음부터 반반 결혼으로 시작하자 했었기에 양가 지원을 받지 않기로 했습니다. 제가 3억 1천 정도를 모았고 남친은 9천 정도 모은 상태이고요. 사실 양가 지원을 받지 않기로 했었지만 저희 친정 부모님께서 딸이 결혼하는데 아무것도 안 해줄 수 없다 하시며 500을 주셨습니다. 친언니도 건조기를 사라며 200을 보내왔고 형부가 결혼 선물로 또 200을 따로 보내왔더라고요. 해서 친정에서 총 900을 주신 상태입니다. 남친 쪽에서는 결혼한 형이 한 분 계신데 형님께서 결혼 자금에 보태라며 100을 보냈다고 들었고요. 여기까지는 별 문제가 없었습니다. 남친이 모아둔 돈이 적다고는 하지만 결혼 비용은 정확하게 반반하기로 했었고 남은 돈은 각자 관리하기로 한 상태였거든요. 그런데 어제 드레스 투어가 있어 친정언니와 친구 한 명 그리고 남친과 함께 다녀왔다가 문제가 터졌습니다. 드레스 투어를 하는 도중에 예비 시어머니께서 남친에게 전화를 해오셨는데 전화가 온 김에 드레스 투어 중이라 말씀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왜 니네끼리 말도 없이 결정하고 통보하냐며 갑자기 노발대발 하시더라고요. 저는 그런 시어머니의 행동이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드레스 투어하는 것까지 일일이 말씀드리고 허락받고 가야 하는 건가 싶었거든요. 정말 어이없고 기가 막혀서 말도 안 나오더라고요. 남친도 저와 같은 생각이었는지 어머님께 어이없다. 그걸 왜 말해야 하냐 하고 말했는데 니네끼리 마음대로 하는 게 결혼인 것 같냐며 더 화를 내시더군요. 이쯤 되니 아무래도 쎄한 게 엎어야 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남친이 제 편처럼 전화로 본인 엄마에게 쏘아붙이는 걸 보니 조금 어버버한 상태입니다. 제가 원래 한 손가락으로 정 떨어지면 마음이 바로 돌아서는 타입이라 지금 남친이 막아주지 않는다면 파혼이 어렵진 않을 것 같아요. 너무 황당하고 열불나서 잠도 안 올 정도네요. 남친도 저처럼 황당해하며 본가에 가서 가족들과 얘기해보고 엄마가 대체 왜 그랬는지 묻고 싶다는데 줄 잘 서라 하고 통보했습니다. 평생 나랑 살 건데 말도 안 되는 중립 씨부리며 중재하려 들면 내 얼굴 평생 못 본다고 하면서요. 생각하면 할수록 열이 뻗쳐서 안 내려가는 것 같네요. 이거 파혼각이겠죠?
추가입니다. 출근해서 급하게 추가 글을 씁니다. 일단 반반 결혼이라 했던 건 본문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총 가진 재산이 아닌 결혼 비용을 반반한다 말씀드린 거였습니다. 오해 없으셨으면 좋겠네요. 아무튼 이후 상황에 대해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오늘 퇴근하고 남친이 집에 간다는데 예비 시어머니께서 저도 같이 오라 했답니다. 해서 남친이 땡땡이는 왜 부르냐. 할 말 있으면 나한테 해라. 하고 말했더니 또 화를 내며 결혼이 애들 장난이냐 하셨다네요. 저도 이 상황이 웃겨서 친정에 바로 말한 상태인데 언니와 엄마는 그 아줌마 진짜 웃기다 하며 황당해하고 아빠는 시가자리가 별로라고 혀를 차시더라고요. 사실 당시 이미 정이 떨어질 대로 떨어져 내 편이 되는지의 여부를 떠나서 남친도 꼴보기 싫어진 상태입니다. 400 가까이 하는 프로포즈용 시계를 사놨는데 아직 편지를 못 써서 못 전해준 게으른 제 손을 칭찬해야겠어요. 4년 사귄 세월이 참 허망하게 느껴지기는 하지만 저는 피도 안 섞인 남보다 제 자신과 제 가족이 더 귀합니다. 사이다 같은 결말은 아니지만 남친의 반응과는 상관없이 결혼은 안 하는 걸로 마음을 굳혔습니다. 이제 별 탈 없이 정리를 잘해야겠죠. 댓글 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후기입니다. 안녕하세요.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결혼 준비 중 드레스 투어를 시댁에 말 안 해 노발대발했던 시엄마 글을 썼던 쓰니입니다. 뒤늦게 후기를 쓰러 왔네요. 그날 남친이 본가에 가서 어머님과 얘기했던 걸 저에게 다 말해줬습니다. 결혼 준비하는데 어른들한테 일정 상의 없이 마음대로 진행한 것에 첫째로 화가 났고, 둘째는 저를 딸처럼 생각해서 예쁜 드레스를 같이 골라주고 싶었답니다. 남친과 예비 시아버지께서도 어머님한테 말도 안 되는 억지를 부린다며 이게 말이 되냐 했더니 엉엉 울면서 억울하다 하셨다네요. 그러면서 보태주지 않는다고 며느리가 우리 집을 무시하는 걸 왜 모르냐고 들어누우셨다 하더라고요. 같이 불렀는데 안 왔다고 하시면서요. 예비 시가에서 보태주신 건 없었지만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건 다 해드리려 했습니다. 한복을 맞춰드리고 아버님 양복과 헤어 메이크업 정도이긴 하지만요. 또 예단은 아니지만 용돈 하시라고 결혼 전에 있을 어머님 생신에 100만 원을 드리려고 했었죠. 아무튼 남친에게 저 얘기를 듣자마자 바로 헤어지자 했습니다.
남친은 마치 제가 헤어지자 할 거라 예상을 했던 건지 덤덤하게 자기를 믿고 진행하자 하더군요. 저는 남친의 말에 미안하지만 못 믿겠다 했습니다. 결혼 전에 내 편이었다가 결혼 후에 변하는 남편들을 수두룩하게 봤었고 시작부터 정상이지 않은 출발은 하고 싶지 않다고요. 정상적인 시작도 결혼하면 힘들어질 수 있는데 내가 뭐가 모자라서 우리 가족 가슴에 대못까지 박아가며 기분 안 좋은 출발을 해야 하냐 하고 말했었죠. 다만 너와 문제가 있었던 게 아니고 만난 기간이 있으니 정리할 시간을 주겠다 했습니다. 무서운 세상이기도 하여 안전이별이 좋겠다 싶어서요. 차단하거나 안 만나주진 않고 천천히 정리하도록 뒀더니 처음에는 제 마음을 돌리려고 오만 가지 방법을 다 쓰더라고요. 그런데 시간이 흐르면서 제가 꿈쩍도 안 하니 슬슬 지쳤는지 이제는 단념하는 눈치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헤어짐을 통보하고 난 후 한 달 새에 살이 10kg 가까이 빠지는 남친을 보며 저도 마음은 아팠습니다. 그런데 딱 거기까지였고 아무런 미련이 없는 것 같아요. 저는 아직 시작도 안 한 결혼이라 남의 부모가 아닌 제 자신과 제 가족이 더 소중하거든요. 당분간 연애나 결혼 생각은 없어져서 열심히 일하며 부모님과 여행도 다니고 즐겁게 살아보려고 합니다. 기분 전환으로 11년 된 중고차를 큰맘 먹고 SUV로 바꿔서 부모님 모시고 이번에 국내 여행을 가기로 했네요. 저도 그동안 힘들었지만 마음을 추스르고 나니 오히려 홀가분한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달아주신 댓글들을 보고 속도 후련했고 정리할 용기를 얻었던 것 같아요. 정말 감사했습니다. 댓글입니다. 첫 번째, 저는 결혼 준비하면서 양가 부모님이 스드메를 물어보시지도 않았고 말해줘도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으셔서 니들이 알아서 해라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무슨 드레스 투어를 같이 하며 심지어 같이 골라주겠다고요. 남친 엄마 성격상 본인이 원하는 걸 안 고르면 난리 부릴 것 같은데. 헤어졌다니 조상신이 도우셨네요. 다음에는 좋은 사람 만나길 바래요. 두 번째, 시모자리가 하도 쎄해서 기억이 나네요. 쓰니 말대로 처음부터 정상적으로 출발하는 게 좋습니다. 시어머니 때문에 계속 싸우다가 서로 감정 상하고 사내 못 사내 하는 일이 많거든요. 헤어지고 차도 바꾸셨다 하니 정말 잘하셨네요. 부모님 모시고 여행 다니면서 즐겁게 지내세요.
세 번째, 잘하셨어요. 웨딩 드레스까지 입대려는 시어머니라니. 인생 생각보다 그리 복잡하지 않아요. 한 발짝 물러서서 보면 다 보입니다. 끝까지 안전 이별하시고 행복하세요. 네 번째, 보태준 거 없다고 무시한다고요? 도둑이 제발 저린다고 어이가 없네요. 딸 같아서 예쁜 거 골라주려고 했다. 그냥 지 아들 돈 많이 쓴다고 구린 디자인 골랐을 것 같구만. 무엇보다 첫 단추가 중요한데 시작부터 삐걱대는 관계가 좋을 리가 없죠. 경험상 처음에는 잘 막아주다가 나중에는 넌 우리 부모님이 그렇게 싫어. 이 소리가 나오게 될 겁니다. 다음번엔 좋은 분 만나시길. 다섯 번째, 우리 돈 없다고 무시한다고 울었다 해서 텄다 생각하며 읽었는데 바로 헤어졌다니 안도하고 갑니다. 부럽네요. 저렇게 결혼 전에 티를 내줘서. 저는 결혼 전날까지 미안하다고 하시기에 속았거든요. 여섯 번째, 아니 드레스 투어를 따라가려 했다고요? 드레스를 사줄 것도 아니고 올드한 눈으로 M1 드레스 골라 스트레스만 주겠구만. 거기다 무슨 딸 같다 타령인지. 드레스로 지랄하다가 아들놈 총각 귀신 되게 생겼네요. 하늘을 보면 열을 안다고 잘 헤어지셨습니다. 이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